안녕하세요. 5월 4일 화요일 아침 김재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골다공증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이어나가도록 할 건데요. 먼저 양해 말씀을 드릴 것은 지금 제가 그 유선 마이크를 놔두고 와서, 병원에 놔두고 와서 아마 소리가 좀 작고 또 주변 소음이 좀 크게 들릴 것 같긴 합니다. 좀 그런 점 양해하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제 골다공증에 대해서 제가 이 얘기를 지난주부터 시작했는데, 일단 일반적으로 하는 얘기, 이제 뭐 검사나 아니면 치료에 관한 얘기에 앞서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 골다공증은 골절과 관련이, 골절이 일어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치료를 하는 것이다 라는 점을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골다공증이 골절이 생길 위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그 위험 요소를 제거하고 어떻게 하면 골다공증이 걸려서 골절이 생기지 않을 수 있을까, 골절에 대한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골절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넘어지는 것이죠. 넘어지는 것에 대한 위험도 평가를 해야 된다. 안 넘어지도록 해야 된다. 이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어요. 자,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조금씩 드려 나갈 건데, 그것은 오늘은 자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골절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이제 다치고 골절이 되는 경우, 안 다치고 골절이 되는 경우 있다 그랬죠. 안 다쳤는데도 왜 골절이 되는가? 그 척추가 그러니까 많이 약해지니까, 뼈가 많이 약해지니까, 특히 척추뼈가 많이 약해지니까 이렇게 점점점 키가 작아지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자꾸 구부러지는 거죠. 이렇게 자꾸 눌린단 말이죠. 이렇게 아래 위로 자꾸 눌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치 우리 왜 그 사과를 담는 박스 있잖아요. 종이 박스, 종이 상자, 네모난 우리 박스를 생각하면 그걸 위에서 이렇게 밟으면 이렇게 찌그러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척추의 골절은 그렇게 길다란 뼈가 뚝 부러지는 이런 게 아니고 척추는 네모나게 이렇게 생겼거든요. 물론 위에서 보면 동그랗게 생겼지만 옆에서 보면 네모나게 생겼으니까 이 무슨 이게 종이 박스처럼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거 그런 박스가 이렇게 층층이 쌓여져 있는 빌딩과 같은 구조인데 그게 위에서부터 밑으로 이렇게 짜부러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앉는 거예요. 그게 이제 다치지 않고도 뭐 살짝 쿵 하고 엉덩방아 찧어도 그럴 수는 있겠죠. 그럼 뭐 예를 들면 살짝 뛰어내렸는데 탁 뛰어내렸는데 척추가 딱 압박골절이 생길 수도 있겠죠. 충격을 받아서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충격을 안 받고도 아주 서서히 서서히 이렇게 내려앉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 개가 그렇게 내려앉으면 키가 줄어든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키가 아주 제일 클 때, 젊을 때, 20대 그때부에서 4cm 이상 줄어들면은 이건 압박골절이 있다, 다발성 압박골절이 있다는 것을 의심을 하고 엑스레이를 찍어봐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렸고, 또 그때가 아니라도 내가 뭐 예를 들어서 3년 전에 비해서 내가 뭐 2cm 이상 줄어들었다 그러면 또 이제 그 사진을 찍어봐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 것과 관련해서 오늘 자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자세가 왜 중요하냐? 자, 나이가 들면, 할머니가 되면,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꼬부랑 할머니가 된다. 물론 꼬부랑 할아버지도 있죠. 할머니만 그런 건 아니고, 여성분들이 더 오래 사시고 또 폐경 골다공증이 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꼬부랑 할머니라는 말이 나오는데, 어쨌든 할머니들이 더, 여성분들이 더 그럴 위험이 많잖아요. 이게 구부러지는 거죠. 이렇게 구부러진다. 이 구부러진 게 다른 이유도 있지만 골다공증 압박골절에 의한 위험이 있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골다공증에 걸리는 것도 예방해야 되겠지만 그 골절, 압박골절을 갖다가 예방하는 것도 못지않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했는데, 골다공증만 약을 먹어서 해결한다고 되는 게 아니다라는 점 이제는 이해를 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자세가 굉장히 중요해지는 거예요, 여기서. 자, 똑같이 골다공증에 걸렸는데 어떤 할머니는, 할머니라고 자꾸 말씀드려서, 어떤 노인분은, 어떤 분은 자세가 반듯하신 분이 있고, 똑같이 골다공증에 걸렸는데 자세가 구부정한 분이 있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골다공증이 똑같이 심해도, 예를 들어서 골다공증 검사했는데 똑같이 T 점수가 마이너스 4가 나왔다 칩시다. 굉장히 심한 골다공증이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5 밑으로는 골다공증이라고 하는데 마이너스 4가 나왔다. 굉장히 심하다. 그런데 자세가 꼿꼿하셨던 분은, 평생 자세가 꼿꼿하신 분은 만약에 압박 골절이 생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키가 약간 줄어드는 거죠. 그냥 키가 약간 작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구부정하셨던 분이 점점 골절이 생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점점점 골절이 심해지는 거예요. 자, 이해가시죠? 원래 똑발랐던 분은 골다공증에 대해 때문에 점점점 골절이 생긴다 하더라도 키가 자꾸 줄어드는 거예요. 키가 자꾸 줄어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되셨던 분은 점점 점점점 구부러지는 거예요. 그렇겠죠. 그리고 점점 가속화되겠죠. 점점 심해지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심한 골다공증이 되기 전에 그 사람이 어떤 자세를 가졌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게 돼요. 예, 어떤 자세를 가졌었느냐가. 그래서 골다공증과 관련되어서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 말은 내가 지금 골다공증이 굉장히 심하다 그런 것도 있지만 심하지 않더라도 결국은 미래에 골다공증이 어느 정도는 오고 심해질 수 있다라는 걸 생각하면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이 10대건 20대건 30대건 40대건 50대건 다 똑같이 적용되는 말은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향후 골다공증 압박 골절에 의한 문제를 최소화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 된다라는 거예요. 아이고, 힘들어. <laughs> 이 정도 말씀드리면 이제 아시겠죠? 네, 알아들으셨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누구나 다 똑같죠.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성격이 급하고 이제 좀 그런 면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길게 보지를 못하고 짧게만 잘 보는 거예요. 짧게만 잘 보여요. 그러니까 그걸 근시안이라 그러죠. 근시라는 것은 바로 앞에는 보이는데 멀리 안 보인단 말이에요. 원시는 반대죠. 근시안적이라는 말은 눈앞에 바로 있는 일은 잘 보고 집중할 수 있는데 멀리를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골다공증에서 자세가 중요하다. 그 자세를 바로 잡는 일은 가능하면 어릴 때부터가 좋단 말이에요. 요즘에 저는 이제 어린아이들을 보니까 초등학생들을 많이 보거든요. 자세가 좋지 않은 애들이 굉장히 많아요.
초등학생인데 벌써 자세가 좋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걔가 중학생, 고등학생이 되면 자세가 더 안 좋아지겠죠? 또 어른이 되면 더 안 좋아지겠죠? 그 아이가 나중에 골다공증이 생길 나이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그 아이가 거꾸로 돌려가지고 그걸 예방하거나 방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골다공증이 생긴 다음에 자세를 바로 잡으려고 노력을 해서는 거의 안 된다고 보셔야 돼요. 거의 힘들어요. 꼬부랑 할머니한테 자세 바로 잡으세요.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시작을 해야 되고 하루도 더 어릴 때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이 자기 나이가 어떻든 간에 바로 지금 시작을 해야 되지 내일보다는 오늘이 더 유리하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골다공증에 그거 내가 수치, 약 그것도 중요하죠. 중요한데 그거 못지않게 중요한 게 자세를 바르게 하는 것이다. 이 자세는 골다공증에 의한 압박골절 외에도 무수히 많은 문제들을 일으켜요. 사실은 현대 문명병, 제가 생각하는 근골격계, 근육과 골격에 관계된, 즉 정형외과적 질병에 있어서 이 구부정한 자세보다도 더 중요한 게 있을까 할 만큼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그래서 제가 자세 클리닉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 자세가 나이가 50대, 60대, 70대 되면 굳어져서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릴 때, 가능하면 어릴 때 이것을 해결하는 게 좋다. 그러니까 내 자식들 또는 내 뭐 조카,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 젊은 사람들, 나를 포함해서 어떤 사람든지 어린 사람이라 하더라도 골다공증에 대해서 자세를 교정하는 것은 어릴 때부터 시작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초등학생한테 뭐 골다공증 뭐 얘기할 필요는 없겠죠. 하지만 자세를 바로 잡는 것이 부모 입장에서 또는 내가 뭐 할아버지 할머니 입장에서 그 손자 손녀를 볼 때 그 아이의 자세를 바로 잡는 것은 그 아이가 나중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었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는가를 결정한다는 것을 인식을 하고 행동에 옮겨야 되고 실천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정말로 중요한 문제거든요. 그렇게 할 수 있으면 가장 효과적으로 가장 돈 안 들이면서 한 사람의 건강을 바꿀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미디어에서 하는 말들, 우리가 생각하는 건 전부 뭐예요? 골다공증 수치가 마이너스 2.2가 아니니까, 골다공증이 아니니까 약 먹을 필요 없다. 아이고 다행이다. 끝. 이런 거잖아요. 골다공증이 걸리면 다시 오세요. 제가 약을 드릴게요. 지금은 약 먹을 필요 없고 잘 관리하세요. 이런 거잖아요.
지금 그런 얘기를 제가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골밀도 검사를 하든지 안 하든지 관계없이 자세가 중요하다, 못지않게 중요하다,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오늘부터 자세를 바로 펴시다. 저도 이제 자세를 바로, 자, 자세를 바로 딱 해가지고, 자세를 어떻게 하냐. 저는 자세가 비교적 정형외과적으로 어떨지 모르겠지만 아주 디테일하게 사진 찍어서 하면은 또 달라지긴 합니다. 그런데 일단 딱 보기에는 자세는 굉장히 가슴이 쫙 펴서 구부정하지 않아요. 딱 구부정한 자세를 취하지 않거든요. 그것은 습관인데, 자세라는 것은 하나의 습관인데, 그것이 습관이 딱 몸에 배어야 되거든요. 제가 중학생 때, 중학교 1학년 때 우리 국어 선생님이 지금도 생생하게 생각나요. 중학교 1학년 때 우리 선생님이 국어 시간인데 아이들 자세를 바로 잡아줬어요. 회초리를 들고, 그때 회초리로 때리던 시절이었어요. 회초리를 들고 자, 똑바로 서라 하고면서, 그 선생님이 굉장히 빼짝 마른 선생님인데 그 선생님 성함을 기억 못해요, 죄송스럽게. 그런데 너무 인상 깊었어요. 눈이 아주 초롱초롱하게 빛난 선생님이었는데 저희들한테 한문을 가르치고 국어 선생님인데 한문 글씨를 정말 잘 쓰셨고 잘 가르치던 선생님인데 우리가 자세가 구부정하면 가서 회초리를 때리셨어요. <laughs> 그래서 딱 펴고 선생님을 딱 정확하게 쳐다보는 자세 연습을 했어요. 구부정한 아이가 한 명도 없었어요. 아마 그때 저와 함께 중학교에 다녔던 아이들은 지금 제 나이 다 같은 또래 아마 동창회에서 만난다면 전부 가슴이 쫙 펴져 있을 거예요. 정말 고마운 선생님이셨죠. 그런 교육이 필요하거든요. 자세 교육이. 어른들이 그러니까 학교에서 안 해준다 하더라도 지금 필요합니다. 너무 구부정해요. 지금 전부 다. 너무 다. 그러니까 인류의 형태가 변해서 호모 사피엔스 네안데르탈인은 막 원숭이처럼 막 구부정하게 다니거든요, 걸어 다닐 때. 근데 지금 호모 사피엔스는 직립보행으로 빡 딱 펴고 다닌단 말이에요. 이제 변할 거예요. 이제 앞으로 수백 년, 수천 년이 지나면 인류의 모습이 변할 거예요. 원숭이처럼 구부정하게 다닐 거예요. 그렇게 구부정한 자세가 보편화되고 있어요. 심각한 문제거든요. 자, 그러니까 우리도, 나라도 자세를 반듯하게 하고 쫙 펴자 이거죠. 자, 우울하면 사람이 구부정해져요. 의기소침하면 구부정해지고 움츠러들어요. 이거는 나중에 제가 자세에 대해서 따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 골다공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말이에요. 자, 어릴 때 만약 자세를 쫙 펴었으면 저는 할아버지가 됐을 때 꼬부랑 할아버지가 될 가능성이 제가 생각할 땐 제로예요. 제로. 골다공증이 심해져서 압박이 된다 하더라도 저는 키가 줄어드는 것이지 절대로 앞으로 구부러지진 않아요. 그게 자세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미래가 눈앞에 다 펼쳐져 있고 그 눈 그림 보듯이 뻔해요. 제가 초등학생 구부정한 아이를 보면 그 아이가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었을 때 어떤 모습일 거라는 것은 이거는 과학이고 의학이기 때문에 너무나 명백하게 100% 100%. 그렇죠? 절대로 그걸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오늘부터 자세를 바로 잡자 이거죠. 자세를 바로 하자. 어렵고 쉬운 건 아니에요. 물론 습관이 되어 있으면 자꾸 구부정해져요. 아까 그 말 하다 말았는데 우울해지면 구부정해지고 의기소침해지면 구부정해지는데 반대로 내가 펴면은 내 호르몬이 우울에서 벗어나는 쪽으로 작용을 해요. 사람이 가슴을 쫙 펴고 있으면 자신감 있고 당당해 보이잖아요. 실제로 내 안에 자신감이 생기고 당당해져요. 긍정적이고 밝은 에너지가 생긴단 말이에요. 반대로 제가 만약 이렇게 구부정하게 제가 이런 식으로 계속 운전을 하고 있어요. 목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의 정신이 구부러진단 말이에요. 내 정신이 침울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슴을 쫙 펴자는 거죠. 그래서 자세를 자기가 자꾸 구부러진다면 습관적으로 5분 10분마다 자꾸 펴주는 게 좋아요. 하늘도 쳐다보고 뭐 땅에 돈 떨어진 것도 아닌데 계속 땅만 쳐다보고 걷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늘도 보고 하늘을 계속 보고 구름을 보고, 네, 하늘의 이쁜 색깔을 보고 가슴을 쫙 펴고 계속 펴는 연습을 하자는 거죠. 네, 계속 스트레칭하고 그걸 습관을 들이자는. 그래서 이 자세 문제에 대해서는 다음에 언제 기회가 되면 자세에 대해서 쭉 말씀을 드릴 기회가 있을 거예요. 어쨌든 이 골다공증에 있어서 자세가 굉장히, 이런 자세가 만들어진다면, 바른 자세가 만들어진다면 골다공증이 온다 하더라도 적어도 이렇게 앞으로 구부러지는 이름. 그리고 또 한 가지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구부러지면은 압박이 더 심해져요. 그러니까 더 골다공증이 더 심해져요. 우리 윗몸 일으키기 노인분들 하시면 안 되거든요. 윗몸 일으키기 한다는 것은 이렇게 구부러지는 거잖아요. 누워서 엄청나게 압박력이 강해져서 압박성 골절이 생겨요. 젊은 사람도 사실은 윗몸 일으키기를 많이 하는 건 좋지가 않아요. 윗몸 일으키기가 그렇게 좋은 운동이 아니에요.
누워서 그렇죠. 누워서 윗몸을 일으키잖아요. 누워서 윗몸을 일으키잖아요. 그때 굉장히 압박력이 강해져요. 앞쪽이 짜부러진단 말이에요. 자세도 마찬가지예요. 자세가 구부정하면 압박력이 굉장히 심하게 가해져서 골다공증이 안 심해도 압박성 골절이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사진을 찍어보면 알아요. 가서 엑스레이 찍어보면 간단하게 나와요. 앞이 짜부러진 분들이 있어요. 젊은 분들도 짜부러진 분들이 있어요. 자세 때문에 그래요. 만약 여러분들이 이제 이 엑스레이 얘기는 다음에 한번 할게요. 엑스레이를 그러니까 어떻게 중요하고 어떻게 유용한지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릴 텐데, 하여튼 엑스레이 찍어보면 그런 자세들이 나와요. 아이고, 오늘 저기 마이크 상태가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제가 소리를 좀 크게 하라고 했는데 잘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자세가 중요하다, 뭐 그것만 너무나 상식적인 얘기인데 그것만 기억하시고 자세를 좀 바로 잡는 것이 나중에 내가 골다공증 골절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 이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날씨가 좀 흐린데요. 그리고 참 내일은 어린이날이라서 쉬는 날입니다. 저는 공휴일은 병원을 쉬기 때문에 내일은 진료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일 아마 이 방송은 의학 방송은 하지 않을 거고, 글쎄 브이로그를 찍게 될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우포에 간다면 찍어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